얼굴이 시빨간데?
앞에 빨간불이라서.
아. <laughs>
파란불이시지. 이 집 먹어볼까 이거?
먹어볼까?
난 이 냄새 좋은데?
그래? 난 조금 비려.
되게 그 고기 국물 진짜 진한 냄새.
기억이 가물가물.
장난 아닌데? 진하기가?
면이 얇구나.
국물 엄청 진해.
이거 맞는데?
엄청.
한 장 반짝오고.
진짜 진하지? 이거 넣어봐. 매운 소스.
나 이거
고추기름이네.
아,
에디션이
근데 기름, 원래도 기름 국물인데 고추기름을 또 넣어? 달라?
조금 칼칼해졌어, 조금.
아니 근데 불어. 손에서 뭐가 돼?
맛있었습니까?
잘 먹었어.
보잉.
싹 비웠어.
이.
싹 비웠어.
싹싹싹싹싹싹싹싹싹 맛있어.
맛있었어. 집에 가는 걸 찍는 거야?
먹고 가기만 하는 중.
이렇게 사놓고 집에 가서 커피 마시고 하코롬을 만들고.
집에 갑니다. 푸시. 커피를 내려주시지요.
아니요, 기름진 걸 먹었으면 따뜻한 걸 먹어서 기름을 녹여버려야지.
몇 스푼 넣었어?
안 그래도 이 그라인더 참 어디서 샀어?
이거 쿠팡.
이 그라인더가 여태까지 써본 전동 그라인더 중에 베스트야. 응?
해밀턴 비치.
응. 저렴한데도 이게 제일 좋아.
사실 원래 이걸 썼었는데.
기름이 꽝입니다.
이거 근데 이 안에 낀 거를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. 다 분해해도 잘 안 갈려.
불편한 것도 문제지만 결과물도 별로 안 좋아. 이거는 hand mill 했을 때 하고 결과가 비슷하게 나와.
아, 그 손으로 직접 가는 거?
그래서 좋아. 다이소에서 샀던 1,000원짜리 냅킨 꽂이!
그리고 주전자. 코 파지 마세요. 딱 걸렸습니다. 그런 거 방송에 내보내면 안 되지 않아? 노란 조명 아래 있어서 얼굴이 노래졌어. 온도계 보여주세요.
됐네.
이번 원두는 어떤 것 같아? 엘살바도르?
엘살바도르. 그거 나왔는지 모르겠다.
뭐?
그 킥스타터에 자동 핸드드립 로봇 낸다고 했었는데.
하지만 3D 프린터 이후로 킥스타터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가 있어.
또 뭐 하나 있었는데 킥스타터에서 두 개 망한 거? 가득. 자, 그리고 그레이스. 커피에는 그레이스죠.
뭘 보고 웃었어?
다음 영상을 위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책상만 잔뜩 나와 이러면 이게 뭐야?
재밌는데. 짜잔. 슬림 핏이군요.
네.
미디움? 미디움 샀어? 스몰 안 사고? 꽃무늬? 예쁘다.
29,000원.
29,000원. 이거 진짜 예쁘다.
비싸.
17년 신상.
걔는 59,000원.
텍스처가 예쁘다. 59,000원.
근데 이 회사 모든 색톤의 채도가 낮아. 모든 색깔의 채도가 낮아.
이건 그래도 예쁜데. 난 노랑.
이것도 노란색이 거의 겨자색이잖아.
형광노랑은 아니지.
27만 5천.
조만간 24시간.
<laughs> 24시간 영화만 봐도 되겠다.
아니, 그거 있잖아. 밤에 3편짜리
아, 세 편, 어. 그 신작도 되는 거야?
있어. 메이즈 러너하고 다 있어. 인스타에 나는 외국인 친구가 많잖아. 프로듀서 인터뷰 같은 거 올렸는데 이제 코코의 프로듀서라는 거야.
오,
그래서 나는 그 코코인 줄 알고 웬 흑인 아저씨가 있길래 그 코코가 아니었어.
어, 어, 아, 아니었어. 그럼?
I'm in love with the coco 막 그러네.
어, 그것도 유명한 노래 아니야?
그거 코카인 송이잖아.
아, 진짜. 그런 사람 친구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어때? 그런 거? 우리 밤마실 다니는 <laughs> 시리즈를 우리가 밤에 뭐 하고 다니나, 막 밤에 야식 먹으러 어딜 간다던가 이렇게 심야 영화를 온다던가.
우리밖에 없군요.
전망 엘리베이터인데 가려 있어.
엘리베이터 안에서.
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
우와, 동대문, 동대문. 이야. 저런 걸 뷰티 아카데미에서. <laughs>
뷰티 아카데미.
Thank you.
오덕풍 애니메이션만 개봉해 주는 것 같아.
안 그러면 애매한 건 안 보니까.
애매한 걸 안 본다 이거지. 뭐냐 이거?
올라프를 등을 따서 팝콘을 먹는 거.
디즈니.
주차는 3시간에 2,000원이라는데?
저 메이즈러너.
11시 15분 영화 맞으세요?
예, 15분 거.
네.
지금 관람하시는 게 11시 15분 영화가 컴포트 1관이세요. 여기 가격이 다른 특별관이셔가지고 이거 사용이 안 되세요.
아, 아.
신촌으로 가?
신촌에 있어?
아니, 신촌도 영화
무서워.
장난이야?
아무것도 안 보여.
진짜, 진짜 희한한 데다.
몰래 뽀뽀하다 걸리기 딱 좋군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불을?
메가박스.
어이, 뭐야. 희한한 맛이다.